제가 건축 상담을 다니다 보면 전원주택을 준비 중이신 예비건축주님들 중에 상가주택으로 계획 중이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전원석 상가주택을 계획 중이신 예비건축주분들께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심정으로 이 콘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스 팀장입니다. 일반적으로 상가주택 하면 1층은 점포, 그리고 2층은 주택 형태로 시공되는 건축물의 형태입니다. 어차피 내가 살 집을 짓는데 건축하는 김에 1층은 장사를 할 수 있는 점포를 넣고 2층이든 3층이든 주거공간으로 만들면 내 건물에서 노후의 고정적인 수입도 생기게 되고 주거공간도 해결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요즘같이 건축비가 많이 인상되어 있는 현 상태에서 자칫 잘못 계획하시면 투입한 건축비 대비 애물단지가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상가주택이라고 하면 수지 분석이나 주변 유동인구 및 주변 환경의 특징 등을 정확히 분석해서 시작을 해도 그래도 성공 여부가 불확실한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분들은 처음에는 전원주택을 계획하다가 수익형이라는 점에 꽂혀서 상가주택으로 전환하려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가급적이면 말리고 싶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또 그나마 1층 점포를 주인 세대가 직접 운영을 하신다든지 그렇다면 그나마 좀 낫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분들은 막연히 임대 수익이 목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임대를 해야 되죠. 임대소득세라고 또 해서 얼마라도 또 세금을 내야 되겠죠. 규모가 소규모라면 엘리베이터도 설치도 하지 않으실 거고요. 외부 계단을 통해서 주인 세대가 드나들어야 하는 그런 불편함도 감안해야 되고요. 일반인들이 이용하는 상업 건물이다 보니까 유지 관리에 관해서도 신경 쓸 필요가 있어지고, 야간에는 또 간판 네온 사인 불빛으로 그렇게 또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행복한 전원 생활을 하겠다고 생각하고 시작된 전원주택의 계획이 소위 말해서 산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인데, 만약 저라면 전원주택의 수익형 점포는 따로 별동으로 건축을 할 것 같습니다. 내 땅이 200평 이상으로 충분하고 건폐율이 허락한다면 처음 전원주택을 계획했던 그 계획대로 가족 구성원 수를 감안해서 일단 전원주택은 실속 있게 실용적으로 제대로 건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땅의 위치를 고려해서 임대를 위한 수익형 점포는 건축비가 엄청 비싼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하기보다는 충분한 시장 조사를 통해서 건축물의 규모를 결정한다면 샌드위치 패널의 조립식 주택으로 이쁘게 설계해서 시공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1층 상가가 50평이라면 철근 콘크리트 50평에 만약 2억 정도라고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이걸 샌드위치 패널로 했을 경우 건축비를 엄청나게 많이 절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방을 다니면서 샌드위치 패널로 된 커피숍이나 점포들을 다녀보면 분위기가 엄청 괜찮기도 하고요. 실제로 매출도 꽤 많은 매장들이 심심찮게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주택과 점포가 별도로 떨어져 있으니까 타인에게 점포를 임대한다 하더라도 특별히 불편하지 않고 혹시 점포가 비어있는 기간이 길어지거나 예상보다 월세를 적게 받는다 하더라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고 경우에 따라서는 주인 세대가 직접 운영을 한다라는 그런 계획으로 임하시면 마음이 훨씬 더 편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막연히 노후의 고정적인 수입을 기대하면서 불확실성만 갖고 거액을 투자해서 상가주택을 계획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말리고 싶습니다. 그러기보다는 전원주택은 실속 있게 실용적으로 제대로 짓고 수익형 점포는 철저한 시장 조사를 통해서 본주택과 별동으로 하되 디자인을 좀 특화해서 샌드위치 판넬로 건축을 하신다라고 하면 건축비의 부담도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오늘 제가 <laughs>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is devotion. Ooh, that sugar.